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최상급 품질의 곰곰 풍요로운 우리쌀 십 킬로그램, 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천쌀 십 킬로그램을 삼만 사천팔백구십 원에 득템할 기회. 쌀의 풍미를 가득 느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갓 지은 밥맛을 책임질 곰곰 우리쌀 십 킬로그램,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상등급 품질의 이천쌀을 삼만 오천팔백구십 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최상급 철원 오대쌀 십 킬로그램. 찰지고 구수한 풍미가 일품입니다. 밥맛 보장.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 든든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상주에서 온 특등급 일품 아자개쌀. 넉넉한 한 개. 찰지고 맛있는 쌀로 밥맛이 일품입니다. 지금 바로 삼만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밥상의 행복을 더해줄 쌀. 일 위입니다. 농협 임금님표 이천쌀 십 킬로그램. 햅쌀로 지은 밥은 꿀맛이죠. 스무 곡 혼합곡 삼백 그램 증정의 명절 선물로도 제격입니다. 지금 바로 사만 구천사백팔십 원에